네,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가평 현리 명지산입니다. 지금 단풍이 저 위에는 졌어요. 아래 중턱에 이렇게 이제 들기 시작했어요. 다음 주면은 아주 보기 좋게 싹 들 것 같으네요. 다음 주에 가평 현리 둘레길로 놀러 오세요. 단풍 구경 오세요. 자, 이제 알로 내려왔어요. 저기 지금 보이는 데가 약 한 480선? 500고지 정도 되네요. 격과장님 단풍이 내려와 갖고요. 다음 주에 오시면은 자, 여기 명지산도 단풍이 절경으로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주에 시간 나시면은 한번 놀러 들어오세요. 단풍 구경 오세요. 여기 명지산도 아주 좋습니다. 멀리 안 가셔도 됩니다. 여기 가평 현리입니다.